안녕하세요, 도장깨기팀입니다. 이공이공 몽꼼수 일 편입니다. 단 한 차례도 반박당한 적이 없는 도장깨기티비가 파악한 김정민의 학위증 결론입니다. 김정민의 박사 학위증은 진품과 너무 다르고요. 김정민은 단과대별로 다르다고 주장했지만 단과대별로 같다는 답변을 들었다는 내용의 저격 동영상인데요. 구월 이십오일 날 올라왔습니다. 김정민은 아마 자기 다음 방송이 있는 구월 이십칠일에 즉각 반박을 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
지금이라도 당장 할 수 있는 방, 그 방법 하나를 말씀을 드리면 그 큐알 코드가 다 찍히죠. 그죠? 그러니까 그 문서의 진위 여부를 확인할 수 있는. 그래서 우리 보통 우리 지금 우리가 갖고 있는 다 스마트폰 다 그게 큐알 코드 인식 기능이 있으니까 그걸 되면은 그 큐알 코드의 그 문서의 진위 여부 그리고 그 문서 그 문서의 구체적인 내용이 다 나오잖아요. 근데 보니까 김정민 국제전략연구소장이 유튜브에서 보여준 자신의 몽골 국립대학교 박사 학위증에도 보면 큐알 코드가 있더라고요. 지금이라도 그 원본을 갖고 있을 테니까 김정민 국제전략연구소장이 가지고 있는 그 졸업증 원본을 가지고 있을 테니까 그것을 어, 큐알 코드, 큐알 코드를 어, 인식을 하고 그다음에 그 어, 스마트폰에 나오는 그 내용을 실시간으로 유튜브를 통해서 보여주면 제가 보기에는 어, 그게 지금 당장 어떻게 보면 그래도 그 의혹을 해소할 수 있는 방안의 하나가 아닐까 생각을 하거든요.
이천십구 년 구월 장다령 변호사의 제안은 충분히 객관적인 방식입니다. 학위증의 큐알코드로 진위 여부 증명이 가능하다는 것인데요. 하지만 김정민은 일 년 넘도록 그것을 하지 않았습니다. 누구나 인정하는 법리적인 방식을 취하지 않고 증명해도 소용없는 자신의 방식, 증명이 아니면서 증명이라고 우기는 방식, 그런 방식으로만 자기의 박사학위를 주장하고 있습니다. 김정민은 미디어 워치 등이 틀렸다면서 여전히 단과 대학마다 학위증이 다르다라는 주장을 하고 있는데요. 미디어 워치에서 확인한 졸업 담당자 매니저 나랑 게렐님은 단과대학마다 양식이 다르지 않고 모든 단과대학이 똑같다라고 직접 답변을 했고요. 졸업증명 담당자인 아말바얄은 같은 해에 졸업했다면 박사학위증은 동일하다. 즉 올해 졸업한 사람들은 졸업장이 다 같고 작년에 졸업한 사람들은 또 다 같고, 하지만 올해와 작년은 다를 수 있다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미디어 워치에서는 이천십오 년, 이천십팔 년, 이천십칠 년을 나눠서 이천십오 년은 이천십오 년끼리 같고 이천십팔 년은 이천십팔 년끼리 같고 이천십칠 년은 이천십칠 년끼리 같아야 되는데 김정민 건 이천십칠 년 것과 다르다라고 이야기를 한 것입니다. 미디어워치에서는 같은 해의 학위증을 비교해서 일치하는 것을 보여줬고, 김정민 이천십칠 년 학위증과 다르다는 것을 증명했습니다. 그러면 김정민은 어떻게 반박을 해야 할까요? 당연히 같은 해의 여러 단과대 학위증을 가지고 와서 봐라, 같은 해에 졸업을 했지만 단과대별로 학위증이 다르다라고 증명을 해야 합니다.
보세요. 여기 까맣게 이거 큐알코드가 있죠? 근데 큐알코드가 있는데 여기 보시면 뭔가 이렇게 뭐가 써 있죠? 여기 보이시면. 근데 여긴 어때요? 아무것도 안 써 있죠? 그러면 여기 써 있는 게 진품일까요? 여기 안 써 있는 게 진품일까요? 어디가 진품이야? 이거 변희재가 원래 미디어 워치에 둘 다 진품이라고 올려놓은 거예요. 어? 둘 다 진품이에요. 뭐야? 안 써 있으면 가짜 아니에요? 여러분 그렇게 되는 거 아니야? 써 있으면 진품이고. 아니에요. 둘 다 진품이에요.
미디어워치에서는 큐알코드 옆에 울란바토르가 써있는 것과 써있지 않는 것 중 둘 중 하나가 어느 것이 진짜라고 이야기를 하지 않았습니다. 미디어워치 측에서는 연도별로 학위증이 같다라는 것을 들은 그대로 증명을 한 것입니다. 김정민은 큐알코드 옆에 울란바토르가 있는 이천십오 년과 없는 이천십칠 년을 비교하면서 둘 중에 하나가 가짜인 거 아니냐라는 식으로 주장을 했지만, 몽골 졸업 증명 담당자나 미디어워치 측에서는 연도별로 졸업장이 다르기 때문에 다를 수 있다라고 이야기를 한 거고요. 만일 김정민의 주장대로 단과대마다 다른 거다라고 증명을 하려면 같은 연도에 다른 단과대 졸업장을 들이밀면서 다른 단과대에는 큐알코드 옆에 울란바토르가 있다라는 거를 증명해야 합니다. 결국 이거를 못했기 때문에 단과대마다 졸업장이 다른 게 아니라 연도마다 다른 게 되는 것입니다.
진품 보면은 요 가로 간격과 요 밑에 간격 보세요. 어디가 더 높아요? 예? 요 가로 간격이 훨씬 깁니다. 보세요. 그쵸? 진품이라는 게 가로 간격이 길고 요 세로가 짧아요. 요거 박정우 씨 거 진품이라며. 야, 이거 어때요? 요 가로 간격 짧지요? 세로 길지요? 어, 이거 위치 다르네. 가짜네. 그렇잖아요. 지금 그 논리로 내 걸 가짜라 그랬잖아.
이천십칠 년 진품 졸업장은 큐알코드가 오른쪽으로부터의 간격이 더 넓습니다. 이천십오 년은 아래로부터의 위로의 간격이 더 넓습니다. 정민이의 학위증이 가로가 좁고 세로가 넓어서 이런 졸업장들과 일치하지 않기 때문에 가짜라는 게 아니라 가로측이 넓은 이천십칠 년 졸업장과 일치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이천십오 년이 세로가 넓든 가로가 넓든 상관없어요.
세로가 넓다면 모든 졸업장이 세로가 넓으면 되는 것이고, 가로가 넓다면 모든 졸업장이 가로가 넓으면 되는 것이에요. 각 연도에 발행한 졸업장들은 양식이 같기 때문에 각 연도마다 일치하면 되는 것입니다. 김정민은 이천십칠 년을 기준으로 잡고 이천십오 년도 졸업장이 이천십칠 년도와 다르기 때문에 이천십오 년도가 가짜라고 이야기하고 있지만, 이미 몽골대 측에서는 연도마다 다르다는 이야기를 분명히 한 것입니다. 제가 김정민의 학위증을 가짜라고 판단한 부분이 바로 이 포인트인데요. 김정민의 졸업장은 가로가 좁고 세로가 넓은 이천십오 년 졸업장과 가깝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천십오 년 졸업장을 카피했나 의심을 하는 겁니다.
카피해가지고 대충 만들어가지고 내면은 뭐 어디 병원 차릴 때 라이센스 받고 뭐 이런 식이에요, 중앙아시아가.
음. 예, 그래서 같은 양식으로 해서 연도만 바꾸면서 졸업장을 하게 되면은 얘네들이 그걸 그대로 카피해서 연도를 바꿔서 그 가짜 졸업장을 만든다고.
결국 정민이는 어디에도 각 단과별로 졸업장이 다르다는 것을 증명한 게 없습니다. 같은 해 이쪽 단과대 저쪽 단과대 졸업장을 가지고 와서 두 개가 다르지 않냐고 이야기를 해야 되는데 연도가 다른 것만 다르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연도에 따라 다르다는 미디어워치나 락티비의 주장에 대한 근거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정민이는 이 동영상에서 박정호 박사와 같은 국제관계학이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하지만 그 박정호 박사와 정민이가 졸업장이 다른 걸 이야기하고 있어요. 같은 학과지만 다르다라는 걸 증명하고 있습니다. 저는 김정민 지지자들을 만나면 언제고 제가 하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김정민이 한 말을 정리해 봐라. 자, 지금 보시면 아시겠습니까? 김정민이 한 말을 정리를 하다 보면 단과대별로 다른 건 없습니다. 연도별로 다른 것만 이야기를 해요. 즉, 김정민 말을 정리하다 보면 김정민의 주장이 아니라 상대방의 주장에 대한 근거를 이야기하고 있어요. 그래서 자기도 정리를 하다 보면 어 상대방 말이 맞고 정민이 말이 틀리네, 이렇게 되기 때문에 김정민 지지자들은 절대로 김정민이 한 얘기를 정리하지 못합니다. 제가 못 본 이유도 바로 이것이고요. 김정민의 졸업장이 가짜인 이유, 진품으로 증명된 적이 없습니다. 일 년 전에 법조인이 법적인 방식으로 큐알코드를 찍어서 확인하라고 했는데 못하고 있죠. 자기가 했는데 이천십오 년이 나왔을 가능성도 저는 있다고 봅니다. 김정민의 졸업장의 양식은 이천십오 년에 가깝기 때문에 큐알코드를 딱 찍었을 때 이천십오 년이나 십육 년이 나오지 않았을까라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미디어워치나 락티비 등에서 몽골 국립대 졸업증명 담당자 아말 바얄의 이야기대로 각 연도마다 졸업장이 같고 다른 연도끼리는 다른 것을 입증한 반면에 정민이는 같은 연도라도 단과대별로 다르다고 주장을 하면서 단과대별로 다른 거를 증명하는 게 아닌 연도별로 다른 근거를 제시하면서 단과별로 다르다라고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저는 말씀드린 대로 이천이십 년 구월까지는 졸업장의 진위 여부에 대해서 최종적인 확신은 없었습니다. 즉 법적으로 볼 때 이건 아니다라는 확신은 없었어요. 하지만 큐알코드를 통해 진품 확인을 충분히 할 수도 있었는데 그것을 하지 않았다는 점과 해마다 차이가 있는 졸업장을 단과대별로 다르다고 우기는 억지 설명을 하고 있는 점, 그리고 마스크 팩맨의 이야기대로 옛날 졸업장을 카피해서 졸업할 수 있다고 했고요. 김정민의 학위증 큐알코드가 이천십칠 년이 아닌 이천십오 년 위치에 부합하는 점 등으로 볼 때 김정민의 졸업장은 가짜입니다. 물론 제가 제시한 근거에 대해서 해명을 하거나 해결이 되면 저는 당연히 진짜라고 인정을 하겠습니다. 제가 안 할 이유가 없으니까요. 하지만 위의 것이 증명되지 않는 이상 법적으로 김정민의 졸업장은 가짜라고 판단을 합니다.